한국아, 남수단 재건할 건데 공병 좀 보내줄래?
공병부대 하나면 되는 거지? 오키, 지금 바로 보낸다. 일단은 주둔지부터 만들어볼까? 자가 발전과 지하수는 기본이지. 스마트 캠프로 천천히 업그레이드하자. 메인 미션인 주보급로도 만들어야 되는데 돌도 아스콘도 없으니 단단한 흙을 퍼와 만들어볼게. 여기에 물이 넘친다니 제방도 만들어볼까? 학교 짓는 것도 됐고 마을 길도 새로 만들지 뭐. 심심한데 농사나 좀 가르쳐볼까? 말라리아가 심하니까 주사도 좀 맞춰야겠다.
For humanitarian support, the peace building process, as well as in the rule of law institutions and the supporting the human rights monitoring. So it is a commendable achievement for the Rocket Mech.